어, 오늘부터 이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우리가 어떤 배경에 대한 부분을 봤고요. 천오백육십삼 년에 지금 우리가 봤던 그 전에 있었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보다는 팔십 년 전에 종교개혁 첫 시대에 이루어진 중요한 요리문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나눠진 그 종이를 보면 거기에 많은 성경 구절이 많은데 거기 오늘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몇몇 중요한 것만 오늘 말씀은 전하고요. 여러분이 나머지 것들은 필요한 것들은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성약 출판사에서 나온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건 칠천이백 원인가 하는데요. 여러분이 이런 책을 보시면 이제 이거는 다 모든 게 다 들어있고 성경 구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걸 한 권을 갖고 다녀서도 괜찮습니다. 우선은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첫 번째 문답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것을 물어봤습니다. 삶에서나 죽음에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유일한 위로가 무엇인가? 여러분의 유일한 위로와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한 여러분 대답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하기를, 답이 너무 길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이 있는 그 프린트를 참고해 주시고요. 보면요. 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살아서나 죽음에서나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속 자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여 있는 사람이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죠. 근데 그리스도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셨고 나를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그리스도가 뭘 했느냐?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많은 우리를 붙잡고 있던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그 일을 하신 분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니면 나의 머리에서 머리카락 하나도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실제로 모든 것이 나의 구원을 위해 함께 역사하도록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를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일을 지금도 이루시고 계신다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속해져 있기 때문에 그의 성령으로 그리스도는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며 이제부터 진심으로 즐겁게 그리고 신속하게 그를 위하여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구원과 영생이라는 것을 누리고 확신하는 삶을 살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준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위로와 여러분의 소망이 땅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해져 있는 이 구원받은 자, 그래서 죄 용서함을 받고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된 자라는 것을 항상 유일한 위로로 붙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지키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거기를 위해서 살고 확신하는, 또한 그를 위해서 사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을 구속하시고 속량하셔 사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여러분의 전인격과 여러분의 육체를 통하여서도 누구를 위해서 살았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죄를 위해서 사는 삶, 나의 쾌락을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해서 죄성 때문에 죄를 짓거나 유혹을 따라서 죄를 지을 수 있지만 항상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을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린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위해서 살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말씀하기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져 있고 또한 하나님께 속해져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우상 숭배하고요, 타락과 죄악의 길을 걷는 많은 것들을 말하죠. 대속함을 받은 것은, 죄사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용서함을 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또 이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예수 그리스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을 성육신하셔 이 땅에 오신 것을 말하죠. 죽음을 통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죽음의 세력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로로 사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분명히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역을 통하여서 뭐 하셨습니까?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해방과 어떤 참된 자유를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느니, 그러니까 죄와 마귀라는 부분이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 있는 것을 말하고 있죠. 죄를 짓는 자는 소속이 어디냐? 마귀에게 속해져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 유혹하고요, 죄를 짓도록 속이고요, 또한 또한 그것을 참수하고 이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완전히 멸하셨습니다. 승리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요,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너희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분명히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도 박해도 어려움도 일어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양은, 예수님의 양은 내 음성을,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여러분요, 영생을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 예수님께서 주셨다고 말하고 있죠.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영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취소가 되는 구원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아버지 손에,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됐기 때문에 이 손에서 우리를 빼앗아갈 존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의 견인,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또한 우리는 믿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때로는 우리 삶에 어려움도 문제도 사건도 생길 수 있고 위기와 갈등도 생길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합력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삶 속에 분명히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에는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 성령 하나님입니다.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고 살 수밖에 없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서 말하는 영은요, 사람의 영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래서 이 인간의 육체적인 것은 나쁜 것이고 영적인 것은, 인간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 좋은 것이다, 이런 말씀을 여기 갖고 근거로서 말하는데, 여러분이 영어 성경을 보면 이 스피릿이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홀리 스피릿, 다른 말로 성령 하나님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성령의 역사 속에서 사는 존재로 나를 부르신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문을 두 번째 문답의 문제를 어, 어, 질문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위로의 기쁨 가운데 살고 죽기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정말 참된 이 위로가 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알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가라고 말했을 때 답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죄와 죄로 인하여서 오게 되는 많은 결과들, 비참함이 있죠. 하나님 떠난 상태 속에서 마귀의 종으로서 살고 있는 그 비참함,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부터 내가 어떻게 자유롭게 되는지, 이 속에서 참된 자유와 해방과 구원을 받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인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유를 얻었다는 것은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 구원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으로 어떻게 서야 될지, 그래야지만 이 위로가 참된 기쁨으로 여러분에게 누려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이것들을 항상 확인하고 누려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성경 구절을 보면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여기서 알다는 것은 여러분이 지성적으로 머리로만 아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안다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야다와 헬, 히브리어 야다와 헬라어 기노스코라는 이 단어는요, 교제하면서 사귀면서 하는 그 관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부, 부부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처럼 아는 것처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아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아는, 누리는 그것을 통하여 영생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유일한 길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내용들을 여러분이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바르게 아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이 유일한 위로와 축복을 바르게 누리게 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러분, 구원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쾌락과 죄성을 따라서 죄를 지으면서 쾌락과 타락의 길을 걸을 수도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구원 이후에 여러분이 회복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성경은 분명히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삶을 사는 것이 거룩해지는 삶을 사는 것이고 성화의 삶을 사는 것이고요. 또 회개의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향에 전환돼서 하나님 위해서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항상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살도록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